안녕하세요. 운세천운픽입니다. 이번 1191회 로또가 열리는 9월 27일은 계절의 흐름이 바뀌는 전환점에 해당하는 날입니다. 더위와 서늘함이 교차하며 자연의 기운이 크게 움직이는 시기로 그 안에서 우리 삶의 작은 흐름도 함께 변화하게 됩니다. 특히 이번 회차는 단순한 행운을 넘어 삶의 방향성과도 연결되어 있으니 마음을 집중하시고 귀 기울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1940년대부터 1990년대에 태어나신 모든 세대분들께 이번 시기는 새로운 기운이 찾아오는 중요한 때입니다. 오랫동안 쌓여있던 무거움이 조금씩 풀려나가고 새로운 희망의 빛이 들어오는 흐름이 보입니다. 특히 지난 시간 동안 지켜온 인내와 노력은 이번 회차의 조합과도 맞닿아 작은 선택이 큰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이번 1191회 로또의 당첨 핵심 조합 또한 이러한 흐름 속에서 드러날 것으로 보이며 특히 이번 주는 어느 때보다 세심하게 패턴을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께서도 열린 마음으로 함께 하신다면 이 숫자를 통해 기회의 문이 크게 열릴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잠시 쉬어가는 시간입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안 하셨다면 지금이 딱 좋은 순간이에요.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가 9월의 행운을 크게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에는 이번 달 꼭 이루고 싶은 소원을 적어주시면 아침마다 정성껏 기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1191회 로또가 열리는 9월 27일은 오행의 순환에서 중요한 균형점에 해당합니다. 금과 목, 수와 화, 그리고 토가 서로 맞물리며 새로운 조화를 이루는 시기입니다. 이번 회차의 흐름은 특히 금과 목의 대립과 화의 보완작용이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금의 기운은 단단함과 결단력을 상징하고 목의 기운은 성장과 확장을 의미합니다. 이 두 기운이 서로 부딪히면서도 화가 이를 완충해 주어 갈등 속에서도 새로운 길이 열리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의 기운은 내적인 안정과 지혜를 강조하며 토의 기운은 중심을 잡아주면서 안정된 기초를 마련합니다. 이번 시기는 다섯 기운이 균형을 이루기보다는 서로 긴장과 협력을 반복하면서 에너지를 움직이는 구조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쪽으로 치우친 판단보다는 균형감 있는 시각이 필요합니다. 특히 이번 주의 흐름 속에서는 금과 화가 강하게 작용하면서 단호한 결단과 동시에 열정적인 실행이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께서는 이번 회차를 맞이하시며 안정된 토의 힘을 중심에 두고 수의 지혜를 곁들여 행동하신다면 더욱 큰 행운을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운과 생활 건강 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 기다리시는 1191회 로또의 9월 27일 기운 속에는 단순히 재물의 흐름만이 아니라 건강의 흐름도 함께 담겨 있습니다. 이번 회차는 당첨 핵심 조합이 삶의 균형과도 연결되기 때문에 몸과 마음의 상태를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중요한 관건이 됩니다. 건강은 모든 행운의 기초가 되므로 이 숫자를 통해 열린 기회가 제대로 결실을 맺기 위해서는 생활 건강을 놓치면 후회할 수 있습니다. 먼저 1940년대생분들께서는 관절과 혈압 관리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 합니다. 기온차가 커지는 시기라 무릎과 허리의 부담이 커지고 혈관 건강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실 때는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기의 건강관리가 바로 1191회 로또 당첨 핵심 조합과 맞닿아 안정된 에너지 흐름을 가져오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1950년대생분들은 소화기와 순환기 계통을 살피셔야 합니다. 특히 9월 27일 전후에 위장에 부담이 쌓일 수 있으니 과식은 피하시고 따뜻한 차나 소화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마음을 조급하게 다스리면 이 숫자가 주는 긍정적 흐름을 더욱 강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1960년대생분들께는 목과 어깨 통증이 관건이 될 수 있습니다. 오래 쌓인 긴장이 이번 시기에 드러나면서 생활 리듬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가벼운 산책이나 요가 같은 활동으로 근육을 풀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몸을 돌보는 작은 습관이 이번 1191회 로또에서 놓치면 후회할 기운과 연결되어 더 큰 행운을 불러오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1970년대생분들은 정신적 긴장 관리가 필요합니다. 일이든 가정이든 새로운 변화가 들어오는 시점이라 불면이나 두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지키고 휴식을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회복하시면 당첨 핵심 조합과 같은 행운의 흐름이 한층 안정적으로 다가옵니다. 1980년대생분들께는 체중 관리와 운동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활동량이 줄어드는 가을철에는 체력이 쉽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주만큼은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몸을 움직여주시면 이 숫자가 보여주는 기운과 나란히 건강한 성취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1990년대생분들은 과로와 스트레스가 가장 큰 변수입니다. 젊다고 해서 무리하게 버티다 보면 이번 회차의 흐름을 온전히 잡기 어렵습니다. 일과 휴식의 균형을 맞추고 특히 9월 27일 전후한 시점에는 잠시 숨을 고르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야만 이번 주 놓치면 후회할 당첨 핵심 조합의 기운을 온전히 받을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이번 1191회 로또는 단순한 숫자의 배열이 아니라 여러분의 몸과 마음 상태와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작은 건강 습관 하나하나가 곧 이 숫자를 통해 펼쳐질 행운의 관건이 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인간관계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1191회 로또가 열리는 9월 27일 흐름 속에서는 인간관계의 변화 또한 뚜렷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번 회차의 당첨 핵심 조합은 단순히 숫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신뢰와 소통에서 비롯된 기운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결국 이 숫자가 관건이 되는 순간에는 가까운 이들과의 조화가 함께 작용하며 만약 이를 소홀히 한다면 놓치면 후회할 기회를 흘려보낼 수도 있습니다. 1940년대생 분들은 오래된 인연과의 관계를 다시 정리할 시점입니다. 그동안 쌓인 오해가 풀리고 편안한 대화 속에서 따뜻한 유대가 회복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의 관계 정리가 곧 행운의 조합을 끌어당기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1950년대생 분들은 가족 안에서 대화가 중요합니다. 특히 9월 27일 전후로 작은 갈등이 불거질 수 있으니 서두르지 말고 차분히 의견을 나누신다면 당첨 핵심 조합의 기운이 긍정적으로 흐르게 됩니다. 1960년대생 분들은 직장이나 사회적 관계에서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 숫자가 보여주는 흐름처럼 작은 만남 하나가 이후 큰 기회로 이어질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시면 좋습니다. 1970년대생 분들은 가까운 친구나 동료와의 신뢰가 관건이 됩니다. 잠시 소원했던 관계가 다시 가까워지며 협력 속에서 예상치 못한 도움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의 회복이 이번 1191회 로또의 흐름과 함께 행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1980년대생 분들은 사회적 네트워크가 활발해지는 시기입니다. 다양한 모임과 교류 속에서 자신의 생각을 당당히 표현하시면 새로운 가능성이 열립니다. 만약 이를 게을리한다면 놓치면 후회할 기회를 흘릴 수 있으니 적극적인 태도가 필요합니다. 1990년대생 분들은 인간관계에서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여러 사람들과 폭넓게 어울리기보다는 진정한 마음을 주고받을 수 있는 인연에 더 깊이 다가가는 것이 유리합니다. 9월 27일의 기운 속에서 이 숫자가 관건이 되는 것처럼 중요한 관계 하나가 삶의 균형을 지켜주는 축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이번 회차의 인간관계운은 신뢰와 대화, 그리고 선택의 지혜가 핵심입니다. 여러분께서 소중한 인연을 잘 다스리신다면 당첨 핵심 조합과 같은 행운의 기운을 더욱 강하게 끌어들이실 수 있습니다. 잠시 쉬어가는 시간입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안 하셨다면 지금이 딱 좋은 순간이에요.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가 9월의 행운을 크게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에는 이번 달 꼭 이루고 싶은 소원을 적어주시면 아침마다 정성껏 기도해드리겠습니다. 재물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1191회 로또가 열리는 9월 27일 흐름은 재물의 기운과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당첨 핵심 조합이 단순히 숫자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살 속에서 재정과 기회의 흐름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번 주의 재물운은 특히 관건이 됩니다. 이 숫자를 제대로 이해하고 활용하신다면 놓치면 후회할 기회를 잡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1940년대생분들은 오래된 재산 문제나 투자한 자산에서 서서히 결실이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무리한 확장은 피하시고 안정된 자리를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수익이라도 차분히 쌓아가시면 이번 회차의 당첨 핵심 조합과 같은 안정된 흐름이 이어집니다. 1950년대생분들은 지출 관리가 중요합니다. 9월 27일 전후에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으므로 계획적으로 움직이시는 것이 관건입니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필요한 곳에 집중하시면 이 숫자가 보여주는 행운의 문을 놓치지 않게 됩니다. 1960년대생분들은 직업과 사업에서 새로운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이번 시기에 작은 제안 하나가 장기적으로 큰 재물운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검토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흐름 속에서 놓치면 후회할 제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1970년대생분들은 재테크와 투자 관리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다만 조급하게 움직이기보다 신중히 살피면서 장기적인 안목으로 선택하셔야 합니다. 이번 1191회 로또 당첨 핵심 조합처럼 균형 있는 판단이 바로 행운을 끌어오는 열쇠가 됩니다. 1980년대생분들은 재물운의 확장이 가능하지만 욕심이 과하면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9월 27일의 기운을 따라 자신에게 필요한 부분을 정확히 짚으신다면 이 숫자가 보여주는 행운과 나란히 큰 기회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 1990년대생분들은 아직 재물운이 크게 열리는 시기는 아니지만 이번 회차를 통해 작은 기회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아르바이트, 부수입 혹은 작은 투자에서 의외의 성과를 얻을 수 있으니 이를 놓치면 후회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주만큼은 금전적인 선택이 곧 관건이라는 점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1191회 로또의 재물운은 조급함을 버리고 필요한 곳에 집중하는 것이 가장 큰 비밀입니다. 당첨 핵심 조합과 같은 행운의 흐름은 결국 균형과 신중함 속에서 빛을 발하니 여러분께서도 이 기회를 현명하게 다스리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맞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로또운과 행운의 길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1191회 로또가 열리는 9월 27일은 재물운과 행운이 크게 교차하는 특별한 날입니다. 당첨 핵심 조합이 움직이는 흐름은 단순한 숫자의 배열이 아니라 시간의 기운과 맞물려 있습니다. 이번 회차의 로또운에서 가장 큰 관건은 길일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입니다. 이번 주의 행운의 길일은 9월 24일과 25일이었으며 마지막 행운의 길일은 9월 27일 당일입니다. 이 세 날은 전체적으로 양의 기운이 강해지고 금의 힘이 균형을 잡아주는 날입니다. 작은 선택 하나가 큰 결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이 숫자를 준비하실 때는 이 길일에 맞추어 마음을 정돈하시길 권해드립니다. 특히 9월 27일 당일은 놓치면 후회할 정도로 강한 기운이 몰려드는 날입니다. 이때는 마음을 맑게 하고 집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길일의 흐름에 따라 행동하신다면 이번 1191회 로또 당첨 핵심 조합이 여러분께 훨씬 더 가깝게 다가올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1191회 로또의 색상 기운은 금과 청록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금은 단단한 결단과 행운을 상징하며 청록은 균형과 새로운 출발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번 주 행운의 색상은 금빛 계열과 청록 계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색상을 생활 속에서 활용하신다면 이 숫자가 관건이 되는 흐름을 더욱 강하게 끌어당기실 수 있습니다. 방향으로는 동쪽과 남동쪽이 길한 흐름을 갖고 있습니다. 작은 외출이나 마음의 방향을 잡으실 때 이쪽을 의식하시면 놓치면 후회할 기운을 제대로 붙잡으실 수 있습니다. 추천수에서는 제외수를 반드시 참고해야 합니다. 이미 9월 22일에 공개된 1191회 제외수는 2, 6, 8, 14, 18 그리고 20, 22, 28, 34, 39번입니다. 따라서 이 숫자들은 당첨 핵심 조합에서 제외하시고 나머지 흐름 속에서 조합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특히 제외수를 제거하고 남은 숫자들 가운데 연속수와 이웃수를 살피신다면 이번 회차의 관건인 핵심 조합에 더욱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결국 이번 1191회 로또는 색상과 방향, 그리고 추천수의 조화 속에서 기운이 완성됩니다. 당첨 핵심 조합을 찾아내는 과정에서 이 요소들을 놓치면 후회할 수 있으니 꼭 마음에 새겨두시길 바랍니다. 제외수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 오늘은 잠시 숫자 이야기를 조금 다르게 풀어드리고 싶습니다. 영상 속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추천수와 제외수를 보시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지요. 영상에서는 제외수라고 하셨는데 왜 댓글에서는 추천수로 들어가 있나요? 하고 물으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만큼 세심하게 살펴봐 주시는 거라 생각하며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추천수는 이번 주의 흐름 속에서 상대적으로 기운이 밝고 힘을 주는 숫자입니다. 반대로 제외수는 그 시기에는 잠시 약해져 조심하면 좋은 숫자이지요. 하지만 이건 절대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같은 숫자라도 어떤 분에게는 흐름이 막히는 수가 될 수 있고 또 어떤 분에게는 뜻밖의 행운을 불러오는 연결고리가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제외수로 제시된 번호라 해도 일상 속에서 자주 보게 되거나 본인의 사주에 특별한 의미로 나타난다면 그 수는 오히려 개인 맞춤형 추천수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결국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것은 한 주 전체를 아우르는 큰 방향이고 댓글에서는 각자의 운세와 상황에 맞춘 세밀한 흐름을 드린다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기에 제외수라고 해서 무조건 피해야 할 것이라 받아들이기보다는 그 숫자가 어떤 의미에서 등장했는지를 넓은 시선으로 바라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연령대별 연속수와 이웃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1191회 로또 9월 27일 회차에서는 연속수와 이웃수가 중요한 관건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당첨 핵심 조합 안에서 이 숫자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으니 놓치면 후회하지 않도록 연령대별 흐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940년대생 분들은 낮은 구간에서 연속수가 눈에 띕니다. 3과 4가 이어지며 10과 11의 조합도 기운을 보여줍니다. 또한 12와 13이 이웃수로 작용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1950년대생 분들은 중간 구간이 유리합니다. 15와 16 그리고 23과 24가 연속으로 이어지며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울러 25와 26이 이웃수로 나타나니 이 조합을 놓치지 마셔야 합니다. 1960년대생 분들께는 중후반 구간이 관건입니다. 30과 31, 36과 37이 연속 흐름을 보여주고 있으며 32와 33이 이웃수로 나타납니다. 당첨 핵심 조합 속에서 안정적인 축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1970년대생 분들은 높은 구간에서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40과 41, 43과 44가 연속으로 나타나고 있으며 44와 45가 이웃수로 연결됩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이 흐름이 관건이라 하겠습니다. 1980년대생 분들은 낮은 구간과 중간 구간이 동시에 영향을 줍니다.
9와 10, 16과 17이 연속수로 좋으며 12와 13, 26과 27이 이웃수로 나타납니다. 이 숫자들을 잘 활용하시면 놓치면 후회할 기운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1990년대생분들께는 이웃수가 강하게 들어옵니다. 21과 23, 31과 32가 연속 흐름을 보이며 24와 25, 35와 36이 이웃수로 이어집니다. 특히 젊은 세대에게는 이번 기운이 기회를 여는 중요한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이번 1191회 로또 9월 27일의 흐름은 모든 세대에게 연속수와 이웃수라는 분명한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당첨 핵심 조합 속에서 이 숫자를 어떻게 바라보느냐가 관건이니 각자 연령대에 맞는 흐름을 참고하셔서 행운을 가까이 끌어들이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구독자님들, 댓글에 생년월일과 바라는 소원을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마다 정성껏 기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야기를 다시 떠올리시며 좋은 기운을 끝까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중에 와닿는 부분이 있으면 다시 한번 복기해서 보시면 복이 여러분 곁에 머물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매일의 순간마다 웃음이 머물고 따뜻한 마음과 풍성한 복이 자연스레 스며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는 날까지 행운이 늘 곁에서 머물기를 바랍니다.